여러분은 여행 가면 몇 시에 주무세요? 지금 10시 반인데 진짜 잔다고? 안 되지 안 되지. 조용히 혼자 화장하고 나갈 겁니다. 조용. 깼나? 안 깼다. 오늘 온천 갔다 왔더니 오, 피부 끝내준다. 친구 섀도우를 썼더니 눈화장도 죽여줘요. 비싼 게 좋긴 좋다. 저 잠시 코 좀 깎고 올게요. 왕코들한테 코 쉐딩은 저스트 혁명. 지금 밖에 비가 오니까 외투를 걸칠 건데 바지를 골반에 걸칠 거예요. 오늘 시부야를 갔다 왔더니 다 이렇게 입고 있더라고. 여기에 가방까지 매주 가방? 여기에 지갑까지 매주면 let's go! 비 오는 도쿄 낭만 있죠? 물론 늦게까지 하는 술집 찾기는 하늘의 별 따기지만 구글맵을 30분 정도 뒤져보니까 와, 여기 아직도 사람이 많다. 바에 딱 한 자리 비어있어요. 냉큼! 혼자 술 먹는 거 안 민망하냐고요? 다 친구 먹었죠? 사장님이랑도 친구 먹었죠? 안주 간도 센데 술도 많이 먹어서 내일 얼굴 엄청 붓겠는데? 내일 이렇게 될 예정. 친구 깨기 전에 얼른 들어가야지.
오, 깜짝이야.